롯데 자이언츠의 젊은 내야수 이태경은 20대 초반이지만 이미 많은 시련을 겪었다. 광주제일고 시절 기아의 이의리와 SSG의 조형우와 함께 뛰었지만 드래프트에서는 번번이 좌절을 맛봤다. 한일장신대에 진학해 다시 도전했으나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그러던 중 롯데 스카우트로부터 뜻밖의 제안이 들어왔다. 한일장신대 감독을 통해 육성 선수로의 입단 권유를 받은 것이다. 지난해 10월 롯데에 합류한 그는 차근차근 기회를 잡아가기 시작했다. 같은 해 11월 일본 미야자키 수비 강화 캠프에 선발됐고 2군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까지 참가했다. 육성 선수 신분임에도 이번 시즌 시범 경기에서 0.500, 4타수 2안타의 높은 타율을 기록하며 주목받았다. 내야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도 장점이다. 이태경은 퓨처스리그에서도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32경기에서 타율 0.347, 118타수 41안타, 1홈런 21타점을 기록 중이며 OPS, 출루율 장타율 0.908로 공격력도 인상적이다. 지난 5월 1일 정식 선수로 전환된 그는 31일 드디어 1군 콜업이라는 귀중한 기회를 얻었다. 김태형 감독은 D군에서 꾸준히 좋은 평가를 받던 선수다. 지켜보고 싶다고 설명했다. 1군 합류 후 첫 훈련을 마친 이태경은 구장에 도착해 코치님과 감독님께 인사드리니 정말 떨렸다. 부모님께서 가장 기뻐하셨고 아버지께서는 계속 축하한다고 말씀하셨다며 감격스러워했다. 고교 동기인 이의리와 조형우도 축하 전화를 보냈는데 특히 당일 경기 상대팀이었던 조형우는 직접 찾아와 잘 부탁해라는 응원의 말을 전하기도 했다. 그는 겸손한 태도로 제가 여기까지 오리라 상상도 못했다. 돌이켜보면 열심히 한 결과인 것 같다. 실력이 부족했지만 노력하면서 점차 발전하는 걸 느꼈다고 소회를 밝혔다. 마지막으로 이태경은 주어진 기회를 최선을 다해 잡을 것이다. 좋은 기회가 왔고 이를 놓치고 싶지 않다. 1군에서 오래 머물고 싶다고 다짐하며 새로운 도전을 준비했다.